지희야, 너 자꾸 우리 지기 면 다음에 안데리 다닐 거야. 지희야, 이리 와. 자, 이제 여기 그 신랑들 집들, 아 우리가 지금 비디오도 같이 찍고 있어요. 네 여기 이제. 온 손님들이죠, 이제. 야, 이 사돈집들이네, 사돈. 사돈, 어? 사돈들이 이렇게 왔어요. 안지의 시댁이네. 어? 신호 이용 구역 아, 허집원들. 그 예, <laughs> 네, 막내. <laughs> 아참 인물 하고는 우리 <laughs> 야간 동서랑 얘기인가 그러면. <laughs> 이제 이렇게 인사하고는 이제 같이 살겠죠뭐 그죠? 아, 이 인사하고 나면은 이제 내, 내일부터 같이 사는 거야. 리브 두개 더. 몰라요. 몰라. 몰. 그래. 이거 뭐 하나 막이는뭐 아니, 여기서 하는 <사는> 거 여기서. <laughs> 여기서. 여기서 살 거야 유페이 렌탈피 오케이 여기 누구야 이친구 이리와봐봐 어? 너저 안지야 안지 너 형부 소개시켜서 안시켜서 희노스미 여기 언니네 집이니까는 저 렌탈피 페이하고 살아 알았지 <laughs>

오늘 이렇게 모여서 먹고 마시고 놀고 이제 서로 친하게 지내는가 봅니다 이렇게 yeah. 아 저기 오늘 약혼식입니다 약혼식 아 음소거 하셨어요 그럼 안 들리시겠네 제가 한 손에는 핸들 한 손에는 또 이렇게 비료를 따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또 신호 끊기면 안 보이잖아요 그죠 자 이게 그냥 도예지 같으면은 만나서 둘이 만나가지고 그냥 대충 살 텐데 촌동네다 보니까는 오 막탄댁 상석에 앉았습니다 지금. <laughs> 그, 건망지게 상석에 앉았어. <laughs> 여기가 아마 신랑의 아버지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ni ko nagbigay ng kita pa pa ko nagsekatawan ya. Salamat sa lahat ay ayo din ilis muna na May nang pa sayad na sa yung school, yung mga upuan, at

네, 막탄택도 담내차 이제 얘기를 하고 있네요. 뱅글 뱅글 도는 바람에 여러분들은 못 들으셨는데, 아, 저기 이제 막내 처재의 시아버지가 한 말씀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막탄 떼기, 막탄때기 이제 또 담내차 한 마디 하고 그런 그러고 있네요. 제가 따로 이렇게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워낙 시그널이 안 좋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렇게 야혼식을 하기 이전에 벌써 이렇게 딸래미가 있어요 이렇게 딸래미가. 응? 여 팔의 팔의 인야 히스 팔의 인 아유 우리 안지도 많이 늙었네 이제 보니까. 아, 안지야빌라이다디모 봐. 들은 다 우노야. 음. 야, 할머니 됐네, 나나이 됐네, 나나이. 음. <웃음> <웃음> 여, 여, 여기는 몇 살이야? 어? 뭐? 뭐 얼마? 내가 나이를 묻는데 뭔자이야 하울도샤. 아? 어? 30. 3 0이야야 양쪽 집안의 대표가 서로 이렇게 담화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지금. 막탄댁의 이모가 이모죠. 막탄댁의 이모가 옆에 앉아 있습니다. <목소리> 여기 말은 <목소리> 이모. <인디아. 목소리> 요 o 마 o u a 아 e mother in law? Ah, you are mother in law? Ah. We are a s h e p h e 요 잠깐만요. r e a shepherd. We are a s 이거 좀고 엠페라다고, 콜라보하고 뭐 이런 음료수하고 이런 걸 들고 들어왔습니다. 또뭐 또 다른 것도 막 들고 들어오던데, 아, 그래도 어느 정도 먹을 거리를 갖고 들어오네요. <laughs> 여기 저 우리 엔터를 한명 같이 와가지고 여기 풍화를 딱 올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는 이제 집에 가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laughs> 지금 뭐아 여기 여기도 이 갖고 온 음식인가 봐요, 이게. 이 어이. 뭐 설거지하네. 자. 자리 자리 있어. 우리 저저저 저, 저 막탄 때바로 밑에 동생이에요. 막탄 때 바로 밑에 동생. 남편한테 엄청나게 두드려 맞아가지고 못 살겠다고 여기 와서 이제 태워져서 여기 와서 살고 있습니다. 잠시! 잠시! 자, 갈게, 자리 있어. 저희들 또 돌아가야 될 시간이 됐네, 이제 여기서. 지금 가야 돼. 아니야. 이게 막탄때기 전부 다 아기 낳을 때부터, 뭐, 어릴 때부터, 다 사실을, 아, 장모, 그러니까 엄마가 키운 게 아니라, 언니가 키운 거죠, 언니가. 예, 근데 지금 물어보니까 이제 벌써 31살이라고 하네요. 아유, 지금도 맨날 언니한테 그, 뭐, 아기 뭐, 밀크 없다. 아기 병원 가야 된다. 이러고 사니 이거이거 어떻게 할 노릇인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막탄 댁에 이제 장모님을 누가 옆에서 케어할 거냐? 다른 사람이 없잖아요. 안지밖에 없잖아요. 이제 그렇죠? 막내 처제. 그러니까 이제 서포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엄마를 그러니까 장모님을 보살피면서, 보살피면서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저, 저, 저 지, 저. <laughs> 자, 이제 인사하고 우리는 출발해야 될것 같아. 지야, 비해이보. 장 언님한테 인사를 하고 이제 네. 가야지. 자기야, 인사하고 가자. 빨리. 어. 가야지. 자꾸 노미기는 넘기면... 아, 아, 여기다 인사하고 가나 빨리. 어, 여 어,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오늘 또 인사. 어. 안 쟤. 어. 어. 아산마마. 두드려 맞지 말고 살아, 알았지? 뭔 말인지 모르지? <laughs> 자, 손에도 <서운해도> 갈게요. <laughs> 가자, 지희야, 아냐, 아냐, 들어가지 마라. 갈 거야, 이제. 아, 이제 준비해온 음식이 밥하고 반시타고뭐 그런 거네요, 그죠? 저 빨간 통에는 뭐가 들었는지 몰라도 어, 음식을 엄청나게 해갖고 왔네. 이게 원래는 저기 저 신부측에서 해갖고 가야 되는 건데 여기는 필리핀에 이제 아무래도 음 여자 파워가 크니까 남자가 여 들어와서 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남자는 집에서 해갖고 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가 이제 막탄 때 오빠. 응. 어 이제 가자 가자 하나야 프린세스 저기 저지 데리고 내려가자 자메이카 바이바이 어 가자 어갈 거야. 벌써 차에 갔잖아 지금 참자매가 자네가 자가는줄 알고 가자비 온다 빨리 내려가자내려가자기야비 온다 빨리 가자 비와 우물가 빨리 가야돼가자또가자 여 가다가 이제 저기 이모 사는 데 가서 내려다 주고.